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4장 7절로 9절 말씀입니다. 사랑받는 신실한 청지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이제 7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이 골로새 전체 이제 결말 혹은 마무리 이제 부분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교훈의 말씀보다는 이제 서로 무난하게 하고 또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정을 이제 이 골로새 교인들로 알게 하고 또 사도 바울을 근심하고 또 걱정하는 이 성도들에게 위로를 주는 그런 메신저로 두기고라는 사람과 오네시모를 이제 보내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7절 말씀입니다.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자, 그동안 이 편지를 통해서 이 골로새 교인들의 처해 있는 지금 그 환경들, 또 영적인 어떤 그런 분위기, 또 영적으로 어떤 부분이 더 고양되고 또 향상되고 증진돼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었다면, 이제 이 편지를 마치면서 이 편지를 이제 통해서 물론 사도 바울이 자신에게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과 그런 여건들을 자기가 복음의 기회로 삼다는 것을 이 성도들이 편지를 읽으면서 충분히 뭐 알 수도 있지만, 자신과 가까이 있는 이 두기고라는 사람을 통해서 직접 사도 바울이 지금 어떤 형편에 있었고 또 어떤 이유에서 이런 고난을 그가 겪고 있고 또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어떤 의미와 가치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편지에서 할 수 없는 그런 자세한 이야기들을 인편을 통해서 사람이 직접 대면하여 사정을 이야기해 줄 수 있도록 지금 두기고라는 사람을 이제 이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내 사정을 다 너에게 알려주리니. 사도 바울의 지금 형편과 처지 이런 부분들을 자세히 전해줄 사람이 바로 두기고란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 두기고란 사람을 사도 바울은 세 가지 점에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첫째는 그는 사랑받는 형제다. 사랑받는 형제.
사랑하는 형제, 같은 이제 의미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두기고를 진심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로부터 우리가 사랑받는다는 거, 또 누군가를 사랑받음으로 또 사랑해주는, 여기 지금 이 사랑이라는 것이 이제 아가페라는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아가페. 어떤 인간적인 그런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두기고에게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받는 형제입니다. 두 번째는 신실한 일꾼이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여기 이제 신실하다는 것은 이제 피스티스라는 헬라어를 쓰는데, 이 단어는 이제 구약으로 말하면 에메트나 에무나, 에메트나 에무나라고 하는 것은 아만이라는 동사에서 나왔는데, 이 아만에서부터 아멘이라는 이제 단어가, 명사가 나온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기 신실하다고 하는 것은 믿음직스럽다, 믿음직스럽다, 충실하다, 진실하다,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단어예요. 신실하다. 거짓이 없이 변함이 없이 하는 일을 열매를 잘 맺는 그런 사람에 대한 평가가 여기 이제 신실하다라는 평을 하고 있어요. 신실하다. 사랑받는 형제도 참 귀한데 거기다가 이 사람은 신실한 일꾼이라는 거예요. 무슨 일을 맡기면 그 일을 아주 성실하게 수행하고 뒤를 돌아보지 않고 정말 그 임무, 사명, 부르심을 위해서 달려나가는 그런 신실한 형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사람입니다. 주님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사람이다. 자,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되었다. 자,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안에서 함께 종이 됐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사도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신을 온전히 헌신했다, 이런 이제 표현이 되겠어요. 더군다나 이제 종이라는 이 둘로스, 노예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사사로운 마음으로 혹은 일신의 영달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헌신한 사람입니다. 이런 표현을 함께 종이 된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사도 바울 자신이 그리스도를 위한 그리스도의 종이 스스로 된 거죠. 주님이 너는 나의 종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 자신이 주님의 종으로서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삶의 목적으로 삼지 않고 오직 주님께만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리겠습니다 라는 이런 고백이 이제 둘로스, 종, 노예라는 개념인데, 여기 이 두기고라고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자기와 같이 진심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주님께 다 헌신한 사람입니다. 자, 이 세 가지 이 두기고에 대한 평가라고 할까, 그 사람에 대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많은 도전이 되고 있어요. 나는 과연 이 세 가지에 해당된 사람인가? 진심으로 이 세 가지 이 의미로서 내 자신이 지금 그런 삶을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8절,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는데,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지금 이 두기고를 이 골로새 교회 보내는 이유가 여기 두 가지가 나오죠. 첫째는 위에서도 언급했습니다만 지금 사도 바울과 그 선교팀 이들이 지금 처해 있는 그런 사정들, 환경들, 여건들에 대해서 이 두기고를 통해서 골로새 교회에 충분히 전해줄 수 있도록 그런 임무를 띠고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사도 바울 일행을 걱정하고 있는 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그런 염려 근심하지 않도록 위로를 줄 수 있도록, 격려를 줄 수 있도록, 힘을 줄 수 있도록 이 두기고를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냅니다. 자, 누군가가 와서 우리가 걱정하고 생각했던 일을 잘 전해주는 사람이 있다고 할 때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 사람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 편에서 이 두기고는 굉장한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아주 든든한 파트너가 되는 겁니다. 누구를 보냈는데 그 사람이 자신의 어떤 그런 목적과 생각을 가지고 사도 바울의 이 마음을 그대로, 환경을 그대로 전달해 주지 않고 왜곡시킨다 그러면 사도 바울에게 집중되고 사도 바울을 위했던 이 마음이 다른 방향으로 뭐 두기고 자신이나 아니면 자신이 생각한 다른 목적이 있다면 그런 방향으로 얼마든지 전달해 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누군가를 대신 보냈을 때 그 사람이 사심을 품지 않고 정말 그 목적에 맞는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네. 그런 점에서 여기 두기고는 이 사도 바울 일행의 사정을 잘 전해주고 뿐만 아니라 이 골로새 교인들을 위로해 줄 수 있는 마음을 다독여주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 마음을 견고하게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이 두기고다. 그러니까 이 두기고란 사람이 얼마나 교회 공동체에 필요한 인원인지 몰라요. 그 성품과 성격과 하는 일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중재 역할도 잘하고 위로 역할도 잘하고 격려 힘을 주는 그런 모든 일에도 신실한 사람이 두기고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두기고는 사도 바울의 3차 복음 전도 여행 때 함께 동행했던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9절에 나오는 사람은 이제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이제 이 두기고에게 같이 한 팀이 돼서 보내게 됩니다. 이 오네시모를 표현해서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두기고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 오네시모에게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지 않아요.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이 표현은 뭐냐면 이 오네시모가 골로새 출신이라는 거예요. 이 오네시모는 누구냐면 뒤에 이제 빌레몬서가 있는데 이 골로새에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종이 누구냐면 바로 이 오네시모였어요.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그 나쁜 마음을 품고 주인의 물건을 도둑질해서 도망을 했어요. 로마로 도망을 해가지고 마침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됐어요. 사도 바울을 만나서 그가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서 이제 사도 바울을 잘 섬기는 신실하고 사랑받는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이 오네시모를 이제 자기 고향 골로새로 보내는 거예요. 물론 이제 빌레몬에게, 그 주인에게 편지를 써서 이 사람을 잘 이제 맞이하라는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만, 여기 골로새 이 교인들이 오네시모가 누구지를 다 알잖아요. 종인데 주인의 물건을 도둑질해서 도망간 나쁜 X란 말이에요, 그들에게. 그런데 그가 변화된 사람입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하고 사랑받는 사람이 됐습니다 라고 지금 이 오네시모에 대한 표현을 하고 그를 같이 보내요. 그는 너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에게 알리리라. 그들은 지금 이 두기고와 오네시모를 가리킨단 말이죠. 자, 두기고와 오네시모, 혼자 일을 수행하지 않고 파트너가, 누군가가 같이 협력해서 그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여기 두 사람의 공통점이 뭐예요? 신실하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믿을만 하다는 거예요. 어떤 일을 맡겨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랑받는 사람. 여러분, 어떤 공동체, 어떤 모임 속에서, 어떤 인간관계 속에서 사랑받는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누가 사랑받습니까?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사랑받는 거예요. 사랑받을 사람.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사랑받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근거가 없고 그런 사람이 아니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를 끝없이 사랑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러나 우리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다 하지 못하잖아요. 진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렇게 사랑해야 되는데 우리들이 그렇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사랑은 근거가 있는 사랑이에요. 사랑받을 만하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영적으로 깊어지고 더 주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면 그 사람이 사랑받을 만하지 않아도 사랑하는 진짜 그런 단계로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죠.
중요한 것은 여기 두 사람이 사랑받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받고 있다는 거예요. 누구로부터 사랑을 받고 신실하다고 믿어준다는 거, 사랑받고 믿어준다는 거. 여러분, 이것처럼 우리를 더 결속하게 하고 또 사명으로 우리를 전진하게 하는 요소도 없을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청지기들, 우리 일하시는 일꾼들을 먼저 사랑해 줘야 돼요. 그리고 믿어줘야 돼요. 그리고 위로해 줘야 되고, 그리고 격려해 줘야 되고, 그들이 선한 일을 하는데 낙심하지 않도록 잘하고 있다고 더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뒤에서 기도해 주고 또 사랑을 표현해 주고 또 응원해 주고, 자, 그렇게 서로 서로를 존중해 주고 또 위해 주고 염려해 주고 또 기도해 주고 그리고 중보해 주고 위로해 준다면 아마 영혼이 다 살아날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질 겁니다. 가정에서도 필요합니다. 얼마나 세상 험하고 지치고 힘듭니까? 그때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아내가, 남편이, 부모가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난 널 믿어, 사랑해. 또 교회 안에서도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가 당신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두 마디만 할 수 있다면 모든 어려운 인간관계가 다 실타래가 풀리듯이 풀려나가게 될 거예요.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믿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많은 어려운 일들이 발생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 여기 두기고와 오네시모가 오늘 우리의 모델이 돼서 그들의 삶처럼 우리들의 삶도 주님을 위한 온전한 사랑과 또 신실함과 또 종됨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공동체에 필요한 하나님의 청지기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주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사랑받기를 원하고 신실하기를 원하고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우리 주님께 내 모든 것을 헌신하여 드리는 여기 두기고와 오네시모와 같은 믿음의 사람이 돼서 주의 나라를 위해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신실한 하나님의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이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또 그런 마음을 품고 신실하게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정말 신실하게 주님의 이 주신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 오늘 특별히 기도회와 또 우리 전도회 하나님이 모든 일들이 다 신실하게 또 사랑받는 종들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이끌 수 있는 아름다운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헌신과 수고가 아름다운 열매로 결실 맺기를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